23번 이차함수 fx고 f-1과 3값이 같다는 얘기 지금. 아, 대칭축을 알 수 있잖아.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자, 대칭축이 요거의 중점 더한다니까 x는 1이겠네. X는 1의 대칭축이고, 그럼 축을 좌표축을 그려보면 여기 어딘가 이렇게 x축이 있다고 하고 여기 옆에 y축이 이렇게 있겠지. 그때 마이너스 1일 때 값하고 3일 때 값이 어떻다는 얘기, 같다는 얘기. 위쪽에서 같을지 아래쪽에서 같을지 몰라. 근데 여기 보니까 나 F0은 F3의 절대치 값이잖아. 그러니까 F0이 넘어가면 절대치 F3 값, 얘는 양수인데 여기에 마이너스니까 아, F0일 때 값이 여기 아래쪽에 있구나. 그러면 여기 두 값이 같아야 되는구나 하면 요렇게 같은데, 그치? 근데 봐봐. 얘가 F3일 때 값에 절대치라면 얘가 올라갔다가 다시 마이너스 되니까 얘 값까지 같을 순 없잖아. 왜냐면 이미 얘하고 얘 값이 같은데 0까지 같으면 1에 대한 대칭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얘가 음수란 얘기는 이 두 값은 양수 쪽에 있다는 얘기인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얘가 이렇게 마이너스 A, 여기 마이너스 A라고 하자. 요 점을 마이너스 A쯤에 있다고 한다면 얘는 여기 A, 여기 A 이렇게 있다고 하는 얘기지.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내려가서 대칭축하고 얘가 올라가면서 저렇게 된 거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맞추라 보니까 여기를 A라고 놨잖아. 이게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 얘를 y equal 뭐라고 놓으면 A라고 놓으면, 그치? 그 A일 때, 그러니까 요거를 A라고 놓은 거잖아. 그럼 우리 2차 방정식 금방 찾아줄 수 있네. 왜? Fx 마이너스 A의 두 근이 마이너스 1하고 x 플러스 1하고 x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잖아. 그리고 모르니까 여기 절대치 k 넣으면 되네. 축으로 푸는 것보다 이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럼 fx는 k의 x 더하기 1, x 빼기 3에 플러스 a인데 여기서 0일 때 값이 얼마라고 그랬어? 마이너스 a라고 그랬잖아. 그럼 대입을 해보면 이게 이제 나조건인 거지. 나조건. 가조건은 이제 얘를 찾아낸 거고, 나조건에서 그래가지고 f0일 때 값이 마이너스 a가 되면 0, 0 넣으면 0, 0 넣으면 마이너스 3k가 되는 거고 더하기 a인데 얘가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야. 자리 바꾸면 3k는 2a가 돼서 k는 3분의 2a가 되겠네. 그럼 요 식이 3분의 2a의 x 더하기 1, x 빼기 3에 더하기 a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이제 마지막 조건 0일 때 값에서 1일 때 값을 뺀대. 여기 1일 때. 요 1일 때 꼭지점이겠네. 요걸 뺀대. 그럼 f1 값만 구하면 되냐. 그리고 이제 봐봐. 0일 때 값에서 1일 때인데 1일 때가 더 낮은 쪽에 있기 때문에 빼도 뭐 절대치 해도 상관없지 양수란 걸 알 수 있잖아. 그러니까 0일 때 값은 나와 있잖아. 여기 0일 때 값은 얘잖아.
그치? 근데 그 0일 때 값이 얼마라고 그랬어? 마이너스 a라고 그랬으니까 이제 1일 때 값만 구하면 되니까 2를 대입을 하면 여기다 1 대입하면 2, 1 대입하면 마이너스 2, 그러면 마이너스 4니까 4, 2, 8, 마이너스 3분의 8a 더하기 a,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3분의 5a. 그치? 그럼 F0에서 F2를 빼면 여기서 요걸 빼니까 이게 더하기 되면서 3분의 2a가 되는 거지. 절대체도 이게 양수니까 상관없고 얘가 이 값이래. 그럼 약분하면 아 a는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 3이라는 걸 알 수 있고 a에다 여기다 3을 넣으면 약분해서 k는 2라는 걸 알 수 있어. 지금 fx가 다 완성이 됐어. Fx는 그러므로 k가 2, x 더하기 1, x 빼기 3에 a가 더하기 3이야. 그럼 전개만 시키면 되겠지. 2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x 마이너스인데 얘가 지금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인데 2, 3은 마이너스 6이니까 얘 하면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왔어. 요근이. 근데 얘랑 누구랑 만나는 x-k랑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의 x좌표가 모두 2보다 작대. 그러니까 얘가 x-k랑 만나는 두 근이 2보다 어때야 된대? 작아야 되는데 우리 많이 했던 거잖아. 그럼 넘기면은 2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k 마이너스 3은 0이란 데고 얘를 이제 새로운 함수라고 놓으면 우리가 두 근이 있는데 이 두 근이 2보다 뭐 해야 돼? 작아야 되는 거지. 우선 두 근이니까 첫 번째 판별식 0보다 같거나 커야 돼. 서로 다른이라는 얘기가 있나? 보자. 서로 다른 두 점이니까 등호는 빠지고 원래 중근도 들어가는 건데 여기는 그냥 서로 다른 얘기 있으니까 0보다 커야 되잖아. 그럼 판별식을 쓰면 5, 5, 25 마이너스 4, 2, 8K 마이너스 4 플러스 4, 8, 3, 8에 24. 얘가 0보다 크다. 그럼 넘어가면 8K. 얘가 49. 그치? 작다. 그러면 K는 8분의 49보다 작다. 그러면 6, 8에 48이니까 얘가 6점 얼마 얼마인 것 같아. 그치? 두 번째 함수값 2일 때 함수값이 0보다 커야 되잖아. 그러니까 요 식을 F라고 놓으면 안 되지만 어쨌든 G라고 놓을까? G에다가 2 값을 넣었을 때 얘가 0보다 커야 돼. 그럼 2를 대입하면 4, 2, 8 플러스 10 플러스 K 마이너스 3이 0보다 크다. 그럼 K는 가만히 있고 마이너스 5보다 K는 5보다 뭐하다? 크다. 여기 5보다 크다 이게 붙네. 그럼 마지막 세 번째는 뭐 해줘야 돼? 원래 축이 2보다 작은데 축은 2보다 작다는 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요 범위가 우리가 지금 구하는 범위가 돼. 5보다 크고 6점 얼마보다 작으니까 K값은 될 수 있는 게 몇 분이 없다? 6분이 없다. 그래서 답은 정수 K의 값은 얼마다? 6이다. 이렇게. 그치? 차근차근 풀어주면 될 것 같아.